이항 분포 봅시다. 여기 예시 실렸나? 일단은 저 이항 분포 저 위에 거 보기 전에 일단 저거부터 한번 보고 우리 밑에 거 보고 위에 거 봅시다. 자, 일단은 저기 보면은 한 개의 주사위를 세 번 던질 때 이의 눈이 나오는 횟수를 x라고 하면은 세 번 던지니까 우리 이의 눈이 몇 번 나올 수 있어 일단은?
세, 아, 영 번,
어, 영 번 나올 수 있고 또 어, 한 번, 두 번, 어, 세 번까지 나올 수 있겠네.
일, 이,
자, 그럼 우리 주사위 던지니까 주사위 육인데 이의 눈이 나오니까 저 원하는 경우의 사건 얼마야? 육분의 어, 일.
일,
그럼 안 원하는 건 육분의 어, 오.
오,
근데 지금 세 번 던진대. 세 번. 그러면은 요 영 번 나오려면은 다 어떻게 돼야 돼?
안,
안 나와야겠지. 안 나와야 되니까 얘는 그냥 육분의 오에 어, 세제곱 이렇게 표 채울 수 있고.
세 제곱,
그 다음에 한 번 나오는 건 우리 동그라미 X, X 뭐 이거 다 적어 보면 되지만 얘를 이쁘게 적으면은
어, 이, 삼, 씨, 일,
어, 삼 씨 어, 일이고 아까 우리 뭐 프린트에서 문제 봤었고 한 번 나오고 싶은 거는 어, 육분의 일이고 그 다음에 안 나오고 싶은 건 육분의 오의 어, 제곱.
육분의 제곱,
그 다음에 두 번도 똑같이 두 번은 우리 두 번 할 거니까 얘는 삼 씨 어, 이에 육분의 일은 몇 번 나오고?
이, 두 번,
어, 두 번 나오고 육분의 오는 한 번 나오고. 뭐 얘는 세 번이니까 그냥 다 동그라미니까 뭐 얘도 굳이 C를 쓰자면은 그냥 삼 씨 어, 삼에 육분의 일에
삼, 삼,
어, 세제곱이다. 요게 우리 작성할 수 있겠지, 맞지? 근데 우리 지금 요렇게 지금 저 우리 일단 다시 복습하면은 우리 요거 이항 정리로 적으면 어떻게 되더라? N, C, R에 어, A에 어, N 마이너스 R에 B에 R.
N, C, 일, R, A, N 마이너스 B, R,
근데 얘도 봐봐. 여기다 이, 지금 N 자리에는 얼마 들어가야 돼? 저, 어, 삼 들어가야 되고 N 자리에 삼 들어가야 되고 지금 R에다가 일 넣은 거 맞지? 그 다음에 R에다가 이 넣은 거.
음,
그래서 얘도 지금 뭐랑 닮아 있는 거야? 이항 분포랑 똑같아서 요거, 요런 거를 그냥 무슨 정리라고 한대?
이항,
어, 이항 분포라고 한대. 이항 정리랑 닮아 있어서 이항 분포.
자, 그래서 그냥 아까 이렇게 나타 확률 분포표로 나타냈을 때 그냥 저렇게 이항 정리처럼 이렇게 확률이 나타낸 거를 그냥 우리는 뭐라고 부를 거라고? 어, 그냥 이항 분포라고 할 거고, 이제 그 이항 분포는 근데 요렇게 쓸 거고, 이제 앞에 뭐라고 쓸 거래?
이항 P
어, B. 저 P가 저게 뭐 binomial distribution이라고 돼 있네요. 자, 저렇게 일단 뭐 대학 가면 뭐 통계학 배우면 좀 더 심도 있게 배울 거고. 자, 그래서 이제 여기 N 이렇게 P라고 잡을 건데, 저기 설명이 나와 있나? 책에 뒤쪽에 나와 있나? 어, 이제 이 N은 그냥 시행하는 횟수, 시행하는 횟수. 우리 아까 저 주사위 몇 번 던졌어?
세 번,
어, 세 번 던졌고 아까 우리 원한 확률이 얼마였지?
육분의 일,
어, 육분의 일. 그래서 얘를 보면은 이제 삼, 육분의 일을 보면은 우리는 아까 이제 표를 채울 수 있어야 돼. 어떻게 할 거라고? 영 번, 한 번, 두 번, 세 번 할 거야, 맞지? 그러면 두 번 할 거면 어떻게 해야 돼? 삼, C 이에 우리는 얘는 성공하는, 우리가 원하는 사건에 성공할 확률.
이,
그러면 육분의 일에 어, 제곱에 육분의 어, 그러니까 이제 얘를 보고 얘는 이항 분포를 적어 놓은 거니까 표를 작성할 수 있어야 될 거고.
제, 이,
그래서 저기도 일단 저거 위에 거 보기 전에, 쟤도 일단 저 위에 거 먼저 보기 전에 예시 B에 삼 피 요런 게 있대. 어, 그러면 얘도 지금 무슨 정리해 놓은 거야? 어, 이항 분포할 거고, 그러면 얘도 영, 일, 이, 삼까지만 갈 거고, 맞지?
이항, 네,
어. 자, 그러면 그냥 영 번은 그냥 다 실패할 거지, 맞지?
네,
근데 일단은 우리 실패할 게 P면 성공할 거는
일 마이너스 이,
어, 마이너스 어, 근데 여기서 일단 그냥 요걸 Q로 적게 돼, Q. 어. 그러면 다 실패할 거니까는 Q가 몇 번 해야 돼?
세 번,
어, 세 번 해야 될 거고, 그 다음 뭐 얘는 뭐 삼 씨 영 정도 되겠지, 맞지? 어. 그 다음 얘는 삼 씨 일에다가 P는 몇 번 오고?
삼, 일, 한 번, 한 번,
어, P는 한 번 오고 Q는 어, 두 번.
두 번,
자, 얘는 삼 씨 이에다가 P는 두 번 오고 Q는 한 번 오고, 얘 삼 씨 삼에다가 P가 어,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그래서 얘도 이제 평균 한번 구해볼 거야.
이, 두, 번, 세 번.
요거 평균 한번 구하려면은 다 곱하고 더하면 되겠네. 그러면 삼 피 큐 제곱 더하기 이 피 제곱 Q 그 다음 더하기 삼 피 세제곱. 자, 그럼 얘 지금 누구로 묶이는 거 보여? 다 공통인수가?
어, 오, Q, 아, P.
P. 근데 얘는 왜 삼을 안 붙였을까?
네,
자, 그러면 자, 다시 다시 그러면 육 피 제곱 Q 더하기 삼 피 세제곱이니까 틀린 게 좋은 거 없지?
육 어디, 아,
요, 요 두 개 곱한 거. 어, 이제 삼 피로 묶읍시다. 삼 피로 묶으면은 Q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이 피큐 플러스 어, 어, P 제곱.
이, 삼, 아, Q 제곱,
어. 그럼 얘는 누구의 완전 제곱이야?
Q 플러스
어, Q 플러스 P의 완전 제곱이야. 자, 근데 얘 얼마, 얘 얼마지? 우리 P 더하기 Q는?
일,
어, 일. 그래서 얘의 평균 어떻게 나와? E의 X의 평균은?
삼, P,
어, 삼 피. 자, 이거 증명 과정 하나도 몰라도 상관없고, 하나도 몰라도 상관없고, 그냥 이거의 확률 평균 어떻게 한다? 이 두 개를?
곱한
어, 곱한다. 요거 지금 아마 저기 다시 위로 가서 저거 이거 세 개 다 외워줘야 돼. 어, 문제 풀 때 계속 쓸 거니까 저 증명 일단 몰라도 상관없고 엔피 저렇게 할 거고, 그 다음에 밑에 분산도 한번 똑같이 구해보면은 분산도 저기 얘 적혀있는 거 한번 봅시다. 자, 분산은 우리 아까 잘 구해놨으니까 우리 분산은 브이엑스는 이의 안에 거 x제곱에 이의 x제곱 바꿔 하면 되지, 맞지? 근데 우리 아까 평균은 그냥 얼마라고 구해놨어?
삼,
어, 삼 피를 제곱하니까 구 피 제곱 될 거고, 이제 요 이엑스 제곱은 그냥 얘들을 제곱해서 곱하면 되지. 곱해서 계산하니까 쭉 정리해보니까 이렇게 됐다. 얘는 한번 뭐 읽어보면 될 거고. 그래서 그냥 V 다시 위로 가서 저거 정리한 거는 그냥 엠피에다가 누구만 곱해달래? 십이 피 확률인 어, Q만 구하면 되고.
Q,
자, 그 다음에 표준 편차는 항상 그냥 분산에다 뭐만 씌운 거?
루트
어, 루트만 씌운 거. 그래서 저거 일단 세 개 다 외워주면은 오늘 그냥 끝났을 거고. 자, 그래서 뭐 일단 예시 한번 그냥 봅시다. 저기 이항분포 사백오십에 삼분의 일. 자, 그러면 얘는 몇 번 시행한단 말이야? 어, 사백오십 번 시행하고 삼분의 일 한 번 성공한 확률.
사백오십
그럼 이엑스 우리 어떻게 구한다고? 그냥 두 개를 어, 곱한 거 백오십 에다가 분산은 그냥 백오십에다가 실패할 거 얼마 곱하면 돼?
곱하면
어, 삼분의 이만 곱하자 하면 될 거고.
삼분의
자, 오늘도 일단 크게 어려운 거 없고 그냥 이항 분포라는 거 새로운 거 나왔고, 그다음에 뭐 큰 수의 법칙은 앞에서도 그랬지, 그냥 많이 시행하면 점점 더 정확한 확률에 가까워진다. 뭐 저건 필요 없고 일단은. 자, 그래서 뒤에 한번 저희도 봅시다. 이항 분포 문제.
자, 저기 제도 이항분포. 자, 일단 몇 번 던졌을 때?
네 번,
B, 어, 네 번 던졌을 때, 어, 이렇게 십분의 칠, 요렇게 일단은 적을 수 있어야 될 거고. 자, 뭐 확률 질량함수 구하라는데 뭐 이거는 뭐 그냥 한번 연습해보는 겸 뭐 저거를 뭐 적으라고는 안 하겠지만 그냥 한번 해봅시다. 그냥 아까처럼 다시 영 번 나올 확률은
십,
어, 십분의 삼을
네 제,
어, 네 제곱 할 거고, 그 다음에 한 번 나올 확률은 사 씨 일에 밑에다 적어야겠다. 십분의 칠은 몇 번 하고?
한 번,
어, 한 번 하고, 십분의 삼은
세, 두 번,
어, 세 번. 얘는 네 번 중에 두 번 하고, 십분의 칠의 제곱, 십분의 삼은 어, 제곱.
두 번, 세 번,
얘는 사 씨 삼에 십분의 칠은
세 제곱,
어, 세제곱하고 십분의 삼은 한 번. 그 다음에 사 씨 사에 십분의 칠을 네 번 하라. 이렇게 표 만들 수 있겠지, 맞지? 어, 근데 그냥 저 확률 질량함수를 구하라는 거는 처음 거는 그냥 적어주면 되고, 얘는 그냥 일, 이, 삼이 바뀌잖아, 맞지?
네,
그래서 그냥 사에 C에 그냥 X 이렇게 적어주고 X 적어주고, 그 다음에 십분의 칠에 얘도 그냥 일, 이, 삼 가니까 이쪽에는 어, X 적어주고, 뒤에 십분의 삼에 사 마이너스 X 그냥 이렇게 한번 그냥 적어달래.
네, 사,
그냥 뭐 얘는 뭐 그래서 가운데 거 이렇게 이쁘게 뭐 잘 이렇게 적어줬고, 끝이랑 앞은 뭐 당연하게 얘는 그냥 요거대로 그냥 적어주면 될 거고. 자, 그래서 세 번 이상 스트라이크가 될 확률은 그냥 세 번째랑 네 번째를 어, 더하는 거 해주면 될 거고, 일단은 저 B의 의미가 어떤지 어떤 건지만 알아주면 되고.
원,
자, 그 다음에 저기에서는 확률 변수 평균이 이. 자, 우리 저 이항 분포는 평균 어떻게 구한다고? 두 개를 그냥?
곱함,
어, 그럼 엔피가 얼마라고 준 거야?
이,
이. 그 다음 엔피큐 분산 얘가 얼마?
일,
일. 그러면 여기 엔피가 이였으니까 Q는 어떻게 돼?
이분의 일,
어, Q는 이분의 일. 그럼 Q가 이분의 일이면 P는?
이분의 일,
어, 이분의 일 두 개 더해서 일 나와야 되니까. 그럼 얘가 이분의 일이니까 다시 N은?
사,
어, 사. 그러면 다시 우리 B는 몇 번 시행해? 네 번 시행하고 한 번 성공할 확률은 이분의 일에다 작성하고, 그럼 얘가 두 번인 거 구하래.
이분의 일,
그럼 어떻게 하면 되지?
사, 씨, 이분의 제곱,
어, 사 씨 이에 이분의 일에 어, 제곱 또 이분의 일에 어, 네제곱 이렇게 뭐 일단은 공식 잘 외워주고, 뒤쪽에 뭐 그냥 잘 해주면은 될 거고, 한 개의 주사위를 열여덟 번 던져서 육의 나, 눈이 나오는 횟수를, 자, 그럼 얘도 일단은 이항 분포일 거고, 자, 그러면 B하고 N 몇 번 시행한대?
네제곱,
어, 열여덟 번 시행하고 육의 약수의 눈, 한 번 시행했을 때 육의 약수의 눈이 나오려면은 육분의
십팔 분의
사니까 어, 여기 삼분의 이 요, 요 말이 이렇게 바꿀 수 있어야 되고,
삼분의 그 뒤에 잡히는 게 한 번 시행했을
음, 요 한 번 시행했을 때 성공하는 확률. 어. 자, 그러면은 이제 평균 구하려면 평균 두 개 어떻게 한다고?
곱하면
어, 곱하면은 십이. 십이에다가 분산은 실패할 거 곱해주면은 삼분의 일 곱하면 사.
삼분의 사,
표준 편차는 그냥 루트. 자, 어, 여기 한 번 성공할 확률. 자, 됐다. 다 했네, 다 했네. 자, 이제 뒤에도 십 퍼센트가 불량품이라고 한다. 사백 개의 제품이 생산될 때, 자, 그럼 일단 얘도 몇 번, 불량품의 개수 일단 몇 개?
X,
어, 사백 개.
아,
어, 사백 번 한다는 거, 사백 번. 사백 번 할 건데 한 번 할 때 몇 퍼센트가 불량품이래? 음, 그러면 여기는 불량품의 확률은 십분의 어, 일 요렇게 해놓고 맞지?
일,
그러면 이제 다시 얘의 평균 분산을 구하래. 그럼 우리 e의 y를 적을 거니까 e의 y는 e의 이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오니까 우리 다시 얘를 풀어서 적으면 얘는 이분의 삼의 이엑스 마이너스 오.
이분의 삼, 이, X, 마이너스
자, 그럼 우리 얘는 x에 대한 거니까 이엑스는 어, 사십 잘 넣어주면은 될 거고, 그 다음에 분산은 우리 그냥 바로 해보면 저 여기다가 E, 아, E가 아니고 V, 브이씨 올 거니까 브이와이는 우리 x로 나타내면 어, 누구랑 같지?
사십,
어, 사분의 V의 E의 X.
사분의 브이엑스,
아, 브이엑스. 브이엑스. 자, 그러면은 우리 다시 브이엑스는 두 개 곱한 거에다가 사백 곱하기 십분의 일에다가 얼마만 곱해주라?
십분의 구.
어, 십분의 구만 잘 곱해주라. 어, 일단 오늘 나온 거 뭐 크게 별거 없으니까 비이항 분포로 잘 나타내.